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대한민국 건강보험 제도가 전면 개편됩니다. 이번 개편은 단순한 조정이 아닙니다. 세대 분리, 피부양자 자격 상실, 건강검진 미수검 등 어르신들의 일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굵직한 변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대로 알지 못하면 매달 수십만 원의 보험료를 더 낼 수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에 사는 칠십이 세 배순희 어르신은 최근 이런 변화를 뼈저리게 체감하신 분입니다. 아들이 직장을 옮기면서 독립했고 전입신고를 하면서 세대 분리를 하게 됐습니다. 그 후 며칠 뒤 도착한 건강보험 보험 고지서를 보고 깜짝 놀라셨죠. 그 전까지 매달 오만 칠천 원이던 보험료가 십칠만 사천 원으로 세 배 넘게 인상된 것입니다. 공단에 문의한 결과 세대 분리로 인해 피부양자 자격이 사라졌고 어르신 본인이 지역가입자로 전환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연금, 주택, 차량 등 모든 자산과 건강검진 여부까지 보험료 산정에 반영되게 됩니다. 배 어르신은 소득이 늘어난 것도 없고 생활은 그대로인데 갑자기 이런 고지서를 받으니 너무 억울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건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이런 일이 전국에서 수만 건 이상 발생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제도가 바뀌었어도 그 내용을 제대로 알고 있는 분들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씀드리려 합니다. 보험료가 왜 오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적게 낼 수 있는지, 특히 끝까지 들어보시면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일곱 가지 실천 방법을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알려드릴 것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통해 한 달에 십만 원 넘게 절약하신 어르신들도 계십니다. 이 영상이 어르신들의 억울함을 막아드리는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최근 자녀의 세대 분리나 독립 후 부모님의 건강보험료가 갑자기 두세 배 오르는 사례가 전국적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바꾼 게 없는데 왜 보험료가 이렇게 많이 나오죠? 일을 다시 시작한 것도 아닌데 왜 보험료가 이렇게 올라가냐는 어르신들의 당황스러운 목소리가 커지고 있죠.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피부양자 자격 상실입니다. 자녀가 결혼, 취업 또는 유학 등으로 인해 독립하여 세대를 분리하게 되면 부모님은 더 이상 자녀의 직장가입자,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없게 됩니다. 이때 별도의 소득이나 재산이 없던 부모님이라도 자동으로 지역가입자로 전환됩니다. 바로 이 순간부터 건강보험료 계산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면서 보험료 폭등의 원인이 됩니다. 직장가입자는 월급만 기준으로 보험료가 계산되며 이마저도 회사가 절반을 부담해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습니다. 예를 들어 월급이 이백만 원이라면 그에 맞춰 정해진 비율만큼 보험료가 부과되고 이 중 절반은 회사에서 대신 내주는 식입니다. 하지만 지역가입자가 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단순히 소득뿐만 아니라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이 보험료 산정에 반영됩니다. 국민연금, 개인연금과 같은 연금 소득은 물론 은행 예금에서 발생하는 이자 소득, 소유하고 있는 아파트, 주택, 토지 등 부동산의 재산세 과세 표준, 심지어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의 종류와 연식까지 모두 보험료 산정의 대상이 됩니다. 또한 건강검진을 제때 받았는지 여부까지 일부 반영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산정된 모든 보험료는 백 퍼센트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 세 김도현 어르신의 사례를 통해 이해를 돕겠습니다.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월 보험료가 약 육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딸이 결혼 후 따로 살게 되면서 세대 분리를 하게 되었고 그 순간 피부양자 자격이 사라졌습니다. 지역가입자로 전환된 이후 김어르신의 보험료는 십팔만 칠천 원으로 세 배 이상 뛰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김어르신 명의로 등록된 자동차 한 대 오래된 소형차라도 재산에 포함, 십오 년 전 장만한 소형 아파트, 한 채 주거 목적으로 소유한 주택도 재산에 포함, 그리고 매달 받고 있던 국민연금이 모두 보험료 산정에 포함되었기 때문입니다. 김어르신은 본인의 생활 방식이나 소득에 아무런 변화가 없었음에도 자녀의 세대 분리라는 외부 요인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보험료 폭탄을 맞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아무것도 바꾸지 않았는데도 세대 분리 한 번으로 건강보험료가 폭등할 수 있는 상황은 이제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녀의 독립이나 세대 분리를 앞두고 있다면 미리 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여 피부양자 자격 상실 시 예상되는 보험료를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불필요한 자산을 정리하거나 소득과 재산 기준을 충족하는 다른 피부양자로 등재될 수 있는지 여부 등을 꼼꼼히 확인하여 갑작스러운 보험료 부담에 대비해야 합니다. 사실 보험료가 갑자기 오르는 이유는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지나쳤던 일상 속에 숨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변화들이 사실은 보험료를 크게 올리는 함정이 될 수 있거든요. 오늘은 어르신들이 특히 많이 겪는 세 가지 주요 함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함정, 차량 관련 함정. 경북 구미에 사시는 칠십 세 김도현 어르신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작년 생일에 딸에게 하이브리드 차량을 선물 받으셨어요. 원래는 이천오 년식 경차를 타셨는데 너무 자주 고장나서 결국 폐차하고 딸이 준 새 차로 바꾸신 거죠. 차는 바뀌었지만 어르신의 생활은 똑같았습니다. 주로 장보러 가거나 병원 갈 때만 타시고 평소에는 대중교통을 주로 이용하셨죠. 그런데 올해 건강보험 고지서를 받아보니 보험료가 갑자기 육만 원 넘게 추가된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차량의 배기량 때문이었습니다. 기존에 타시던 경차는 일 공구 씨씨 미만이라 건강보험료 산정 대상에서 제외되었지만 새로 받은 하이브리드 차량은 지 공구일 사이 씨씨가 넘는 차량이었기 때문에 보험료 산정 대상에 포함된 거죠. 건강보험공단에 문의했더니 차를 실제로 얼마나 자주 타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등록되어 있는 차량의 배기량이 기준입니다. 라는 답변을 들으셨다고 해요. 결국 김 어르신은 억울했지만 보험료를 줄이기 위해 딸 명의로 차량을 다시 이전하셨습니다. 이처럼 소유하고 있는 차량의 종류 배기량, 차량 가액에 따라 보험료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새 차를 샀거나 자녀가 사준 차를 명의 이전할 때 미리 확인하는 지혜가 필요하겠죠. 두 번째 함정, 부동산 관련 함정. 전남 나주에 사시는 육십팔 세 정은실 어르신 사례입니다. 남편과 함께 이십 년 넘게 살던 단독주택에 계속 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근처에 재개발 소문이 돌면서 그 동네 집값이 크게 올랐습니다. 정 어르신이 사시는 집도 시세 기준으로 이억 원에서 사억 원 가까이 뛰었죠. 그런데 집을 판 것도 아니고 전세를 준 것도 아닌데 보험료는 월 사만 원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재산세 과세 표준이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건강보험료는 재산에도 부과되는데 재산세 과세 표준은 공시지가나 공시가격에 따라 매년 변동됩니다. 즉, 자산 가치가 늘었다고 판단되어 보험료도 자동으로 오른 것이죠. 정 어르신은 집값 올린 것도 아니고 팔 것도 아닌데 왜 보험, 보험료를 더 내야 하냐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이 사례처럼 부동산 가격 상승은 실제 소득이 없더라도 건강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큰 함정입니다. 특히 재개발 이슈 등으로 집값이 급등하는 지역에 거주하는 어르신들은 예상치 못한 보험료 폭탄을 맞을 수 있으니 주기적으로 본인 소유 부동산의 공시지가, 변동을 확인하고 미리 대비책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함정, 건강검진 미수검. 대전의 칠십사 세 오지연 어르신은 코로나십구 이후 병원 가는 것이 꺼려져서 건강검진을 사 년 가까이 미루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보험료가 한 달에 사만 원 이상 늘어난 걸 알게 되셨고, 그 이유가 검진 미수검 때문이라는 걸 나중에 알았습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는 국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진을 제때 받지 않으면 건강위험군으로 분류되어 보험료 할인 혜택이 사라지는 구조 때문이었습니다. 즉, 검진을 받으면 보험료를 조금 할인해 주는데 안 받으면 그 할인 혜택이 없어지면서 상대적으로 보험료가 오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이처럼 자동차, 집값, 건강검진 하나하나가 보험료 폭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놓치기 쉬운 일상의 변화들이 건강보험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모든 문제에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 기회에는 이러한 함정들을 피하고 보험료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충분히 줄일 수 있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일곱 가지 방법을 하나씩 따라 해보시면 실제로 매달 수십만 원을 절약하실 수 있을 거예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 천천히 살펴보시고 우리에게 해당되는 방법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건강검진은 단순히 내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을 넘어 보험료 절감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는 국민들이 건강검진을 제때 받으면 건강관리 노력으로 인정해 보험료 할인 혜택을 줍니다. 그런데 검진을 미루면 건강위험군으로 분류되어 이 할인 혜택이 사라져버려요. 즉, 안 내도 될 돈을 내게 되는 거죠. 부산에 사시는 육십육 세 신혜자 어르신은 남편 간병 때문에 몇 년간 병원 갈 여유가 없으셨대요. 건강검진도 계속 미루셨더니 보험료가 매년 올라 십삼만 원까지 늘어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힘든 와중에도 검진을 받고 나서 다음 달부터 보험료가 사만 원 이상 줄어드는 놀라운 경험을 하셨습니다. 건강검진은 보통 이 년에 한 번 받으시면 됩니다. 소득이 줄었다면 바로 신고하세요. 줄어든 만큼 보험료도 줄어요. 농사를 짓다가 그만두셨거나 자영업을 정리해서 소득이 줄었는데도 혹시 예전 소득 기준으로 보험료를 내고 계시진 않나요? 소득이 줄었다면 바로 건강보험공단에 알리셔야 합니다. 공단에서는 신고된 소득을 바탕으로 보험료를 다시 계산해 줍니다. 춘천에 사시는 칠십오 세 양정수 어르신은 작년부터 농사를 쉬게 되셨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계셨더니 계속 예전 농사 소득 기준으로 보험료가 나왔다고 해요. 뒤늦게 소득 감소 사실을 신고하고 관련 서류 농업, 폐업 증명서 등을 제출하자 월 보험료가 십오만 원에서 구만 원대로 무려 육만 원이나 줄었다고 합니다. 은퇴 후 연금 외 다른 소득이 없어졌거나 일을 쉬게 되어 소득이 감소했다면 꼭 건강보험공단에 연락해서 소득 변경 신고를 하세요. 미리미리 신고해야 불필요하게 더 내는 보험료를 막을 수 있습니다. 활용하지 않는 자산은 저에 신청하세요. 재산 기준도 달라질 수 있어요. 가지고 계신 자산 중 실제로 활용하지 않거나 가치가 낮은데도 보험료에 포함되어 있다면 아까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차량이 있거나 공시지가가 낮은 시골 땅 같은 것들이 해당될 수 있어요. 건강보험공단의 해당 자산이 실제로 사용되지 않거나 소득 발생에 기여하지 않음을 증명하면 보험료 산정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전남에 사시는 칠십 세 어르신은 시골 땅을 하나 가지고 계셨는데 실제로는 사용도 안 하고 수익도 없으셨다고 해요. 해당 토지에 대해 재산 제외 신청을 했더니 보험료가 약 오만 원가량 경감되었다고 합니다. 불필요한 재산이 보험료를 올리고 있다면 공단에 문의하여 저해 가능 여부를 확인해 보세요. 자녀와 다시 함께 거주하면 피부양자 자격 회복이 가능해요. 만약 자녀가 직장 가입자인데 부모님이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어 보험료를 내고 계시다면 다시 함께 거주하면서 일정 요건 소득 및 재산 기준을 만족하면 자녀의 피부양자로 재등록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부모님은 건강보험료를 한 푼도 내지 않게 되죠. 대구에 사시는 육십구 세 배윤희 어르신은 아들이 실직 후 함께 살게 되면서 세대 제합가를 신청하셨습니다. 그 결과 매달 내시던 보험료 십팔만 원이 전액 면제되었다고 합니다. 자녀와 함께 사는 것이 부담스러운 경우도 있겠지만 보험료 부담이 너무 크다면 이 방법을 진지하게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험료 분할 납부 신청하세요. 당장의 부담을 덜 수 있어요. 갑자기 오른 보험료가 한 번에 내기 너무 부담스럽다면 한 번에 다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하시면 두 달 혹은 세 달에 한 번씩 나눠서 낼 수 있도록 조치해 줍니다. 물론 전체 납부해야 할 금액 자체가 줄어드는 건 아니지만 당장의 경제적 부담을 크게 완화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동차 명의 변경을 고려해보세요. 차량 명의를 자녀로 다시 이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김해 사시는 김도현 어르신은 딸이 사준 하이브리드 차량 명의를 다시 딸에게 돌리면서 보험료를 육만 원 줄이셨다고 해요. 차량을 꼭 부모님 명의로 유지할 필요가 없다면 가족 간 명의 이전을 통해 보험료 부담을 줄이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고려해보세요. 이 모든 방법들이 복잡하게 느껴지거나 내 상황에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을지 모르겠다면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건강보험공단에 직접 상담하는 것입니다. 고객센터 일오칠칠 천 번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개인의 소득, 재산, 가족관계 등 모든 상황에 맞춰 맞춤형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조건들도 전문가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던 누락된 혜택은 없는지 찾아줄 수도 있습니다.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지금까지 건강보험료가 왜 갑자기 오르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부담을 줄일 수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을 간략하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건강보험료가 갑자기 오르는 세 가지 주요 이유, 자녀의 독립으로 인한 세대 분리, 피부양자 자격 상실, 자녀가 결혼하거나 취업 등으로 집을 떠나게 되면 부모님은 더 이상 자녀의 건강보험에 얹혀가지 못하고 독립적인 가입자가 됩니다. 지역가입자 전환연금, 집, 차량 등 모든 자산 반영, 피부양자 자격을 잃고 지역가입자가 되면 월급뿐 아니라 가지고 계신 연금, 집, 가, 예금 등 모든 재산에 대해 보험료가 부과됩니다. 심지어 대중교통만 이용하는 차나 사용하지 않는 시골 땅까지도요. 건강검진 미수검 보험료, 할인 혜택 소멸, 정기적으로 받아야 하는 건강검진을 미루면 건강위험군으로 분류되어 보험료 할인 혜택이 사라지고 결과적으로 보험료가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지금이라도 내 상황을 확인하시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셔야 합니다. 모르면 손해보고 계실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일곱 가지 절약 방법 실천하면 수십만 원 아낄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방법들 기억하시죠? 건강검진 꼭 받기, 소득이 줄었다면 바로 신고하기, 활용하지 않는 자산은 저에 신청하기, 자녀와 다시 함께 거주하며 피부양자 자격 회복 고려하기, 보험료 분할 납부 신청하기, 자동차 명의 변경 고려하기, 건강보험공단 상담 일오칠칠 천 적극 활용하기. 이 방법들 중 단 하나라도 여러분의 상황에 적용하시면 매달 수만 원, 많게는 수십만 원까지 건강보험료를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동안 내가 손해를 보고 있었구나, 왜 아무도 이런 걸 알려주지 않았을까 하고 아쉬워하시는데요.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정부는 제도를 만들지만 모든 것을 일일이 홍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르면 손해, 알면 절약인 것이죠. 지금 바로 해야 할 딱 세 가지. 영상이 끝나면 바로 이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이번 달 건강보험 고지서 금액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하기. 내 보험료가 얼마인지 정확히 알아야 첫걸음을 뗄 수 있습니다. 최근 건강검진을 받았는지 확인하기. 만약 안 받으셨다면 바로 예약하세요. 건강도 챙기고 보험료도 줄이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오천삼십칠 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해서 상담 신청하기. 내 상황에 맞는 가장 정확하고 확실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은 공단 전문가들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전화해서 보험료가 갑자기 많이 나와서 상담받고 싶다고 말씀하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 정보가 꼭 필요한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공유도 꼭 해주세요. 어르신 한 분 한 분이 이 소중한 정보를 통해 더 나은 선택을 하시고 불필요한 보험료 부담에서 벗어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전기요금 감면 신청 방법에 대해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이것 또한 놓치면 손해보는 정보이니 다음 영상도 꼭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